학술회의 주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제일 주제인 왕산 허위 일가의 망명과 독립운동이라는 주제로 이 왕산대학교 권대웅 교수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발표 시간은 삼십 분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권대웅입니다. 음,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난번에도 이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두 번 또 들으시는 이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, 어, 양해하시고 예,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에, 제 오늘 그 발표 제목은 왕산 허위 일가의 망명과 독립운동이라 하는 겁니다. 이 망명은 이 처음에 이 집안이 이 서간도에 갔습니다. 이 통화, 유화 이론이죠. 보통 그 서간도라고도 하고 남만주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이 집안은 그 뒤에 이 북만주로 옮겨가죠. 주로 그 할빈 그 남쪽으로 해가지고 목단강, 영안, 동경 이런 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에, 일반적으로 왕산 유족과 그 일가들의 망명 또 그 활동은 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. 그렇지만은 그동안 이게 제대로 그 정리가 미흡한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에, 그래서 사실 그 이걸 그 정리하기 위해 가지고 에, 제가 그 그동안 이 작년부터 이 이걸 좀 정리를 쭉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글을 쓰게 됐는데, 이 글을 쓰면서 우선 그 느낀 점부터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에, 그 후손들 활동하는 거라든가 이 생활하는 거 이런 걸 쭉 그 조사하다 보니까 이 어쩌면은 이 한 집안이 이렇게 이 무너져 가지고 이 파괴될 수 있었는지 참 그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물론 망국의 상황에서 또 타국에서 피할 수 없는 그런 그 운명이기는 했지만은 그런 말로는 또 그게 그 부족할 것 같습니다.
또 어쩌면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이 집안이 이 명문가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이 계기가 이런 그 어려움을 통해서 이 성취될 수 있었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하고, 이 참 그 감회가 착잡한 마음으로 이, 이 글을 쓰고 또 공부를 했었습니다.
학교 오면은 내가 이게 막 해가지고 그런 뭐 해가지고 뭐
에,
그게 뭐야.
여기에 대한 그 기존의 연구는 이 다양하게 이 행해지기는 했습니다만은 이 그러니까 왕산에 대한 연구입니다. 그러나 이, 이 집안의 그 망명과 독립운동을 이 체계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연구는 예, 미흡했기 때문에 예, 저는 그 기존의 연구와 흩어져 있는 이 자료를 체계적으로 예, 정리하기 위해서 예, 이 글을 썼습니다.
열오백
예, 그리고 이를 보완할 수 있는
일 년에 열오백.
이를 보완할 수 있는 이 회고록으로서 예, 이해동 여사의 만주생활 칠십칠 년, 그 다음에 허 여사의 아직도 내 귀에 서간도 바람소리가, 그 다음에 이, 이 집안 출신으로 허응배 씨의 그 미간행 원고인, 어, 허진 회상기, 예, 이런 걸 활용해서, 예, 비교 검토했었고요.
며느리
예, 그리고 이 경북 독립운동관 기념관이 그 만주지역 답사팀의 일원으로서 제가 그 참여하게 되어서, 예, 여기서 현지 조사를 통해서, 예, 이 글을 쓰는데 기초가 되었다 하는 걸, 예, 말씀을 드리면서, 예, 이 제가 그 나눠드린 그 팜플렛을 통해서 이 발표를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
오늘 그리고 학교 갔다 분명가 분명가 이제
<clears throat> 우선 그 서간도 망명경입니다. 아까도 우리 김희곤 교수님께서 체계적으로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이 천구백팔 년 시월 이십일일 왕산 선생께서는 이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을 했습니다.
바로 저기 찍어봐야
그리고 이 천구백십 년 일제가 우리 한국을 강제로 그 병합을 했던 거죠.
모양은
그래서 이 왕산 이 집안은 그 폐족의 위기에 처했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왕산도 의병장이었죠. 그 형님도 의병장이었죠. 또 중간에 있는 이 형님도 의병장으로서 두 분을 도왔고, 그 외 집안 사람들도 이 의병하고 관련해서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일제의 감시, 탄압, 이건 뭐 피할 수 없었던 게 이 당시의 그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제 발표문에 보면은 이 집안 가계도가 나옵니다. 이 족보를 근거로 해가지고 만들었는데요. 중간중간에 그 한글로 그냥 이름을 써놓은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집안 같은 경우에는 이 족보 그 이름을 쓸 때 이 그 한자의 그 항렬의 그 이 글자를 맞추다 보니까 이 없는 글자가 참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 앞으로 그 인쇄할 때는 이, 이 글자를 만들어 넣을 수 있지만은 지금 제가 이거를 쓸 때는 이 활자가 없어가지고 비워놨습니다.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방산 허운이 천구백칠 년에 돌아가시는데 곧이어 이 왕산도 이 순국을 하시고 일가의 그 중심이 되는 사람은 이 셋째 아들인 이 성산 허겸이 중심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허겸은 왕산의 남은 유족을 비롯한 일가를 이끄는 그런 처지가 되었습니다. 이리하여 그 성산은 천구백십이 년에 왕산의 유족을 이끌고 만주망명을 결행하기로 했던 거죠. 이미 왕산의 장남 허학은 천구백구 년 망명한 뒤에 국내외를 연결하는 독립운동 기지를, 기지 건설을 후원하는 그런 활동에 참여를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. 왕산의 유족은 이 당시에 그 부인 신씨 그리고 이 자녀로 사남 사녀가 있었습니다. 장남은 허학이고요. 둘째 아들 차남은 허영이고 셋째 아들은 허준입니다. 그리고 막내로 허국이라 하는 분이 있었고요. 또 이 장녀는 그 당시 그 왕산의 의병 활동을 할 때 함께 활동을 했던 에, 그 이기영의 그 형님들이 있는데, 아, 형, 그 이기상이라든가 뭐 여러분들이 있었는데 그 동생인 이기영하고 에, 여기에 출가를 해서 이 아들 이강준을 에, 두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딸과 이강준도 이 함께 망명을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. 그 다음에 차녀는 장세철, 삼녀는 청송으로 이 시집을 갔는데 좀 일찍 돌아가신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린 막내딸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당시 그 망명 직전에 이 상황을 보면은 이 당시 그 종질인 허발 선생이 그 이 종숙부 왕산 선생 행장발이라고 해가지고 이 그 발문을 썼는데 이 집안 상황을 아주 그 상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, 그 당시 뭐 그야말로 폐족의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래서 성산은 왕산의 그 유족인 제수, 그 다음에 둘째는 이때 함께 가지 않고 영천 어디에 가 있었던 모양입니다. 셋째가 허준인데 이분하고, 그리고 이기영에게 시집간 장녀, 그 다음에 그 둘째 아들 강준과 딸 등을 데리고 갔습니다. 그 다음에 차남인, 어, 막내는 이 막내 딸은 그 당시에 그 나이가 워낙 어리기 때문에 이 종형이 되는 이 허영이라는 그 범산 허영에게 맡기고 그래 떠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천구백십오 년에 이 허영의 가족들이 망명할 때 이제 막내딸이 이 따라 들어와서 그 상봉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왕산을 비롯한 왕산의 유족들은 이 만주로 들어가서 통화현 대천원에서 멀지 않은 이 대항부라 하는 산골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에, 대천원은 좀 이따 이 현지 경과 보고할 때 말씀을 드릴 겁니다만은 이 통화현에서 남쪽으로 한 이십 킬로미터쯤 내려가면은 거기에 대천원이라 하는 곳이 있습니다. 이 대천원이라는 말처럼 이 물이 굉장히 그 좋았답니다. 그래서 이 청나라 때부터 영, 양조장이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또 이 만주 지역 그 통화라든가 이쪽에 그 양조장으로는 아주 유명한 곳이 이 대천원입니다. 그래서 그 대천원에서 큰 길을 따라 가지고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위쪽으로 가면은 북쪽으로 이 산 속에 그 골짜기가 있는데 이 골짜기가 사실은 이 대항부입니다. 그래서 이 당시에 만주에 땅이 엄청 많았었다는데 우리 독립운동가들한테는 여기에 우, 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이, 이 땅이 허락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산골에 들어가가지고 농사 지을 수밖에 없었던, 요사이 봐도 이 황무지나 다름없는 그런 땅입니다. 거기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기 시작했던 거죠. 그 다음에 그 사촌들, 이 종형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 범산 허영하고 시산 허필이 가족을 이끌고 천구백십오 년도에 이 서남